안녕하세요. 델라앤코인의 델라입니다. 현재 시간은요, 11월 9일 수요일 4시 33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위믹스 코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위믹스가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서 또 굉장히 말이 많이 나왔던 코인인데, 지금 현재 전체적으로 FTX 사태, 미 중간선거 이러한 굵직한 이슈로 인해서 전체적인 장이 하락을 하는 가운데 우리 위믹스는 비교적 일전의 하락에 비하면 양호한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지금 이렇게 며칠 동안 하락이 우수수 나오면서 우리 여러분들 많이 놀라셨을 텐데, 더 놀라운 거는 우리 위믹스로 또 이제 수익을 내신 분들이 꽤 많다는 거예요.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함께 투자를 하셨던 분들은 양봉이 나왔던 10월 14일 그리고 또 11월 2일이에요. 이때 상승에 함께 하셔가지고 또 수익을 가져가셨습니다. 또 수익 보신 분들께서도 이렇게 수익 인증을 다 올려주셨어요. 하락장 속에서도 여러분들 구체적인 방법으로 구체적으로 대응을 하시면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 부분 제가 소통방에서 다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하락장 속에서 좀 걱정이 많으시고 좀 손실을 많이 보신 분들은 소통방에 들어오세요. 밑에 있는 번호로 카톡방 혹은 소통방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정말 변동성이 많은 장이에요. 그래서 혼자 매매하시다가 큰 손실이 더 큰 손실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한창 이슈가 되고 있는 FTX 이 관련 사태도 그렇고 미 중간선거에 의해서 공화당이 되냐 민주당이 되냐 이 부분도 제가 실시간으로 계속 브리핑 넣어드리고 있고요. 소통 드리고 있기 때문에 확인하시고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현재 그래서 위믹스가 유의냐 상폐냐 아직도 이제 의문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실 텐데 이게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거예요. 여기에 얽혀있는 이해관계를 아실 필요가 있는데 지금 이걸 영상에서 말씀드리자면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실시간으로 계속 올려드리는 자료 확인하시면서 전체적인 흐름 계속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최근에 이 유의 종목에 선정이 돼서 미친 듯이 하락을 했다가 지금 다시 좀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왜 끌어올릴까요? 지금 보면 일단 MS 투자 그리고 위믹스 3.0 거버넌스 파트너로 합류되어 있는 블록데몬, 올로즈, 지금 위메이드 측에서는 사활을 걸고 끌어올리고 있는 중이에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가능성은 꽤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치가 있는 회사예요. 운명의 주간이다.
자, 안간힘을 쓰고 있는데 어쨌든 이번 유의 종목 지정으로 인해서 많은 투자자분들의 좀 신뢰를 잃은 건 어쩔 수 없는 사실이에요. 근데 이걸 정말 끌어올리려면 구체적으로 이 위믹스에서 보여주는 성과와 기술적인 증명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이 위믹스에 대한 행보는 좀 지켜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뭐 기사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 뭐 3.0 노드 카운슬 파트너 합류, 롤드컵 우승한 DRX와 협력, 유니폼에 위믹스 로고 붙이나, 로고를 붙이나, 그리고 다음 주에 있을 G스타 2021을 통해서 신작 2종 위믹스 생태계를 알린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연설까지 한다고 하네요. 이거 자체가 위믹스한테 호재이긴 합니다. 이 지스타 2022에서 우리 위믹스가 우리 장영국 대표가 나와서 이렇게 보여주는 것들이 호재로 작용을 할 텐데, 왜냐하면 지금 또 미르사에 대한 기대감이 큽니다. 기술적인 측면에 대한 얘기도 제가 지난 영상에서 다 말씀을 드렸지만 그런 부분들 더 자세하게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확인하세요. 정말 그 유의 종목에 지정이 되고 나서 정말 미친 듯한 하락을 보여주면서 이제 정말 끝인가 싶었지만 정말 다행히도 2,500원 이상 올라가지고 지금은 이렇게 또 하락장 속에서도 생각보다 양호한 하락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위믹스 홀더 여러분들, 지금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뭐 일련의 호재 소식, 뉴스들 잘 주목하시면서 대응 전략 받아가세요. 지금은 올라가냐 내려가냐 단순한 그런 시기가 아닙니다. 엮여있는 굵직한 사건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거에 따라서 구체적으로 방안 만들어 놓으시고 매수를 더 하시든 혹은 과감하게 손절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최근에는 또 이제 반대로 약간 악재가 될 수 있는 부분도 기사가 나왔죠. 거래소 소명을 앞두고 또다시 유통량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그래서 내일까지 10일까지 유통량 이슈를 이제 소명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검증자 보유 staking 물량의 유통량 선정이 새로운 논란으로 부상했다. 여기에 특금법 위반 의혹이 재차 나왔습니다. 보통 모든 코인이 호재가 있으면 그거에 따른 뭐 악재까지는 아니어도 반대되는 이슈들이 어쩔 수 없이 있기 마련인데, 위믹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자세하게 파고드셔야 돼요. 그 겉으로 기사가 난 그 외부적인 요소만 보지 마시고 그 안에 있는 그 내부적인 부분까지 꼼꼼하게 살피셔야 됩니다. 그런 부분들 제가 면밀히 분석해서 저의 견해와 덧붙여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뭐 여기 보면은 이 블록미디어 측에서도 세 가지 사항을 문의를 했어요. 뭐 유통 물량에 대한 부분, 그리고 뭐 staking 물량과 이자로 지급되는 위믹스 코인이 유통량으로 반영되어서 공시가 되는 건가, 그리고 위믹스 노드 참여자들이 어떻게 처리할 건가, 이게 정해져 있나, 이런 부분들을 문의를 한 거예요. 이거에 따른 답변들 사실 보고도 잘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께서 여기 코린 여러분들 특히 질문 많이 올려주고 계신데 질문 올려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답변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들어오세요. 들어오시면 특히 우리 코린 여러분들한테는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운영하는 이 카톡 소통방에서, 그리고 제가 이제 유튜브를 계속하고 있잖아요. 유튜브 라이브 방송도 제가 최근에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처음 시험 방송을 했는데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우리 이 라이브 방송까지 함께 할 수 있다는 점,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셔야만 라이브 방송이 가능하세요. 저희 가족분들만 제가 모시고 방송을 하는 거니까 라이브 방송도 한번 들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문자로 카톡방이라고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제 방송했던 거 못 봤는데 제 방도 가능한가요? 이렇게 질문 올려주시면 제가 링크도 올려드리고 있어요. 여기에 1,400명이 넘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정보가 오고 갑니다. 단순히 매수를 해서 매도를 해서 수익만 인증하는 게 아니라 공부도 당연히 하고요. 매매 기법에서부터 파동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차트를 어떻게 볼 수 있는지, 그리고 정말 중요한 해외 공시 이런 것도 여기에다가 제가 다 주소 올려드리잖아요. 이런 부분에서부터 지금 계속해서 발생되는 이 코인 시장의 이슈들 부지런하게 파악을 하셔야 되고요. 특히 이 위믹스 같은 종목들도 굉장히 큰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 유저분들께서는 확인을 꼭 하시고, 걱정만 해서는 해결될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저랑 함께 하시면서 손실 나신 건 복구하시고 조금이나마 이렇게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위믹스에 대한 부분 제가 또 영상으로 올려드릴 거고요. 더욱 자세하게 풀이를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으로 들어와 주세요. 네, 이번에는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